여러분, 저희가 트위치 파티를 가서 무엇을 가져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게 뭐죠?
그거
이거 공, 공짜로 이거 나눠주셨는데?
줘봐. 핸드폰 뒤에 붙이는 거예요.
응.
핸드폰 뒤에 이렇게 붙이는 건데 맞습니다.
오.
카드 홀더입니다.
카드 홀더도 받고,
나한테 딱 필요한 거야.
나한테도 딱 필요한 거 이것도 주셨고, 그리고 요거 스티커도 받았고요.
그건 어디다 붙일까?
어? 이거는 이거는 어, 예, 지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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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일 스티커 이거 하나 또 챙겼고, 그리고 우산도 받았는데 우산을 두고 왔어요.
예, 어디다, 예. <laughs> 아,
까먹고.
트위치 우산 보라색으로 완전 이쁘게 생겼어.
어, 그니까 그거 두고 와가지고 너무 아까워 죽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나, 음.
짜잔. 자, 이거는 트위치 파티에 그 가신 모든 분들께서 받을 수 있었던, 이번에 또 트위치 파티가 블리자드에서 후원을 했잖아요.
퇴장, 퇴장할 때 하나씩 다 주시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택에 고르세요. 저희가 와,
말 다 했지.
와, 블리자드 후원, 아, 블리자드의 그 뭐야, 후원으로 진행, 어, 스폰으로 지원된 행사가 이렇게 많은 것을 챙겨줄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와, 진짜 미쳤죠.
스폰서, 스폰으로, 스폰서. 대박.
이거 어떻게, 뭐부터 깔까요? 자, 아, 이게 좀 더 세겠지? 그치? 그러니까 이것부터 까야겠지?
음, 음. 그치, 그치.
이거는요, 이거 좀 이따가 어떻게 얻게 된 건지 말씀드리고 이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어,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나갈 때 굿바이 선물로 주신, 어, 오버워치 패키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성품을 뭐뭐로 준비를 하셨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 저희 말고도 모든 스트리머가 받을 수 있었고, 이건 저희만 받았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다가 보여줘야 된다.
다.
그치?
그럼.
방송을 키게 된 이유다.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 오버워치.
상자를 열었더니 뽁뽁이 오버워치.
오버워치 박스가 아예 들어있습니다. 이거 주실 때 아예 별거 아니에요 뭐 이러, 이러긴 하셨는데, 어, 뭔가 있어 보이긴 해요. 포장 보실래요? 이렇게 약간,
박스 안에 박스가 들었는데 뭔가 이것도 박스야 지금.
어, 약간 고급 박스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음.
어, 뭘까? 진짜 궁금하다.
근데 포장 자체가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다.
이거, 이거 한 사람당 하나여가지고 두 개를 받았는데 오늘 쩡이를 저희 동생이 봐, 봐줘가지고 하나는 동생 줬어요.
아니, 저기 보여, 보이셔서 그런 거.
자, 열어봅시다. 루시우 아닌가요? 루시우? 아니, 저, 아, 정크랫인가?
정크랫 아니야? 정크랫, 정크랫!
뭔가 샤크같이 생기기도 했다. 아, 그, 그 있잖아, 노래. 이렇게.
아, 샤코, 샤코.
아, 샤코처럼 생기기도.
어, 샤코.
오!
오, 오, 뭐야 이거 또 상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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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오, 그런 걸, 어, 이거 빼는 게 아니고 그렇게 밑에 조심 빼야 되는.
오, 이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빠졌어.
뭐야, 이거.
이게. 그거 뭐야?
어?
왜?
에?
에? 스게?
스케?
에?
이건 대단한데?
뭐지?
나니? 이렇게 해야 된다.
아.
나니?
나이?
아, 에, 오버워치 텀블러!
어? 아? <laughs> 아! 아, 뭐야!
어, 근데 텀블러가 약간 고급지긴 해.
고급지긴 해요.
이거 알아?
고급져.
밑에 미끄럼 방지까지 해서 내려놓는데 소리도 안 나죠?
어. 아, 소리 안 나는 약간, 어, 맞아.
음, 소리 안 나고.
근데, 근데 쇠로 되어 있어서 보호는 되게 잘 될 것 같은, 네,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보온병 느낌이다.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요것도 같이 뭐 이렇게 나온 상품인 것 같은데, 오, 야, 이거 고급져요.
아. 오. 아.
요런데 이렇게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오버워치 노트.
어. 자, 공책.
공책인가?
이렇게 열어가지고.
아. 아. 오.
오.
짱이 그거 다 먹는 거 아니야?
요, 요런.
이거만
아, 근데 솔직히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은 또 이렇게 오버워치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이런 거 이렇게 갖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지 않나?
이뻐.
어, 이런 거.
괜찮네.
어, 아니, 아니, 포장이 일단 고급스러우니까 어, 기대치가 높아지는 게 좀 단점이지만 상품은 어, 예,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 음, 나쁘지 않네. 그리고 이거 또 텀블러가 made in Korea네요.
만족스러워요. 어, Made in Korea. 됐다 그럼.
제가 텀,
솔직하겐 조금.
아이, 공짜로 주는데 뭐, 이 공짜인데.
<laughs> 아이, 그치, 그치. 아이, 그치. 아이, 맞아. 포장지가 너무 예뻤어요.
맞아, 포장지가 너무 이뻐.
어, 어, 어. 자, 다음은 이거는 들어갈 때 선택할 수 있었던 티셔츠. 트위치 티셔츠예요. 엑스라지 사이즈 트위치 티셔츠. 이거랑 우산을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어, 근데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캠이 약간 보랏빛을 좀 못 잡아가지고 요렇게.
보라색 우산. 이거 제 거예요.
어, 제 거는 놓고 왔어요.
그거 우산이랑 티셔츠랑 삼식이가 가져온대요.
가져온대?
얘기한 거 아니었어?
연락했는데 애들이 연락이 없어요. 애들 취했나봐요. 검열을 해서 데리고 왔어야 됐나?
네?
여튼 이거랑 자, 다음은 두 개인데요.
괜찮아.
이게 왜 두 개가 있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트위치 파티에서 이런 게 있었어요. 이렇게 가짜 달러 모양의 그런 종이가 있었는데 그걸 가지고 어, 삼십 분마다 카지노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가짜 돈으로 열 장을 나눠줘요.
하나가 백이야.
어.
그 종이 화폐 하나가 백 점인데 백 점 달러를 열 개를 줘서 천 점을 주는데
어. 저거는 삼천오백 점. 그러니까 삼십오 장을 따야 되는 거였어요.
삼천오백 점짜리. 그쵸?
근데 저희가 어, 게임을 해서 주사위라는 게임을 했다가 다 잃었고, 블랙잭은, 블랙잭은 게, 어, 뭐지? 공부를 잘해야 된다 해서 포기했고, 룰을 몰랐고, 그래서 놀이할 수 있는 뭐 뽑기 같은 게 있었는데 그 뽑기를 통해서 제가 대박이 난 거예요, 제가.
음, 룰을 몰라서.
강소희 말고 제가. 그래서 삼천오백 점으로 각, 각자 하나씩.
아니야, 엄마도 술 먹고 왔대요.
또 먹으세요?
술 먹었대요. 짱이 짱이씨.
엄마는 술을 맨날 맨날 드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번 트위치 파티 때 너무 취해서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진짜 저 자신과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도 기억은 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해가지고 한 네다섯 장 밖에 안 먹었어요. 그때는 이삼십 장 정도 먹었던 것 같고. 괜찮다. 우와.
오버워치 마우스패드.
장패드예요, 장패드.
장패드.
대박이죠? 장패드. 이게
이건 무슨 모양이지?
모르겠어. 위도우?
아, 위도우야?
위도우야? 오. 그러면 장패드마다 그림이 다른가 보다.
오. 어, 어, 내 거 리퍼 나왔으면 좋겠다.
헉? 열어봐. 하나, 하나 더 있거든요. 이게 오버워치 뭐 그런 점수로도 살 수 있는 건가요? 뭐 오버워치 샵에서도 판매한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뭐 한정판이라고.
너무, 너무 기분 좋아요.
어?
왜? 똑같은 느낌이야?
우선 박스는 똑같아.
그래서 이, 이게 삼천오백 점이고, 어, 마우스가 만 오천 점, 그리고 키보드가 사만 점, 그리고, 어, 우리가 딴 이거 비밀, 아직 비밀.
삼천오백 점, 만 오천 점, 음, 사만 점. 어, 이게 삼십오 장, 마우스가 백오십 장, 키보드가 사백 장.
디바 코인이 사천 점, 실버 코인, 뭐 이렇게 기념품.
디바코인은 뭐야? 제발, 제발 다른 거. 아,
아, 팝니다.
아니야, 나도 필요해.
<laughs> 근데 이게 얼, 얼마, 얼마일까요, 이게?
이런 거 얼마일까요?
비싸 보여. 뭔가 두툼, 두툼하고, 어, 되게 좋아 보여요.
두툼하고. 음.
또도 나오긴 했는데. 아, 리퍼 피규어 그거, 와. 그거 딴 사람 있대요? 리퍼 피규어?
어떻게 아세요? 리퍼 피규어?
그니까 그거 아세요? 그 키보드 말고도, 헉, 장패드 짱 비싸대. 삼만 원짜리래.
삼만 원?
헉, 그러면 우리, 우리 거기서 십억 매수 벌었지? 그리고 장, 장패드 두 개 땄지?
십억 매수 벌었지.
우리 이번 트위치 파티에서 얼마를 번 거야?
삼, 이게 사만, 야, 삼십사 달러면은 사만 원이야. 그럼 이거 팔만 원에 십억 매수면 십, 사만 오천 원이야. 십이만 오천 원에 십이만 오천 원 딴 거지, 지금.
어, 그치? 그러면 십이, 십일만 벌고 온 거지.
우선 십이만 오천 원 딴 거지.
파티를 가서. 파티 가서 술도 공짜로 먹었지?
술 먹었지?
그리고 거기 있는 음식 핑거푸드 다섯 번 먹었지?
그 음식이랑 술만 십만 원치 먹었지?
어, 십만 원치 먹었지?
십이만 오천 원 땄지? 그럼 이십이만 오천 원 땄지?
미쳤지? 와.
미쳤지. 이십이만 오천 원 땄지.
솔직히 파티 자주 하자.
개꿀. <laughs> 진짜 요번 파티 개꿀이었어.
어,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 최종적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힌.
기가 막히다.
그 리퍼 그거 딴 사람 있어요? 그거 제일 갖고 싶었는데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는 리퍼. 여기는 리퍼.
진짜 미쳤죠. 와.
여기는 리퍼.
아, 저희가 이거를, 이게 무려 삼만 점짜리. 저희는요 딱 트위치 파티에서 움직인 곳이 딱 세 군데였습니다. 일 층 멍, 아 아니다. 우리 보글보글도 했는데? 보글보글 렐라 오빠가 하라고 해가지고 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그럼 한 네 군데네.
거기서, 거기서 일 등을 하면 십만 원 상품권 두 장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예, 한 사십 등에서 사십.
거의 꼴등이죠.
개 기대된다.
무거워. 어 무거워.
이거, 이거 엄청 비싼 거겠죠?
어, 어 무거워. 씨. 와. 아니 완전 무, 완전 무거워.
백오십 달러짜리, 백오십 달러짜리.
백오십 달러라고?
오, 그러면, 그러면은 십육만 원, 십육만 원짜리 따온 거예요, 지금.
십육만 원이네.
그럼 키보드는요? 레이저 키보드?
그 키보드는 얼마예요?
레이저 오버워치? 그게 사만 점이었거든요? 우리 그걸 달려다 이거 가져온 건데?
그러게. 그거 살까 이거 할까 고민하다가, 자, 오버워치 발판
대박. 네, 레이저 키보드, 그리고 레이저 마우스 이렇게 있었어요.
백칠십구 달러.
아, 키보드 백칠십구 달러?
음.
음.
근데 저는 사실 키보드가 필요가 없어서.
솔직히 저희가 이런 것을 돈 주고 사는 그런 취미를 가지신 분도 있는데, 저희는 인형 뽑기로 모으는 걸 좋아하는데 이것도 게임을 해서 모은 거라고.
진짜 깐지다.
헉, 아니, 아니 여러분 진짜 디테일 컷 한번 보셔야 돼요.
와. 와, 총 개깐지야.
총 개간지?
어, 리퍼 총입니다.
아, 미쳤다.
여기는 리퍼. 여기는 리퍼.
심심했죠?
와.
헉, 와, 아니 멋있다.
어떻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이거. 아이고, 시끄러우셨겠다. 여기는 리퍼. 여기 궁 쓰는 거잖아 지금. 어, 너무 좋아.
여기 요거 리퍼 안에 누구누구 돈이 들어가 있을까?
어, 내가 돈을 벌게 해주신 그 리타님과 순이님
왜냐면은 어, 일단 리타님, 순이님 후원 감사하고요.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어, 똘삼님 십 달러 감사드리고요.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아, 지나가다가 가신다고 그 주셨던 여성 두 분, 어, 아, 그분을 찾습니다.
아!
어떻게 어떤 두 분께서 가다가, 어, 자기는 안 할 거라고 저희한테 주고 가셨거든요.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행복한 파티를 즐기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나 오버워치 하면 리퍼만 한다 이제. 진짜.
<laughs> 모든 사람들의 그 돈을 갈아갈아 갈아 넣은 리퍼, 리퍼, 여긴 리퍼, 여긴 리퍼. 그래가지고 이거 리퍼 따고, 원래는 마우스도 따고 싶었는데 마우스는 결국엔 못 땄고, 아, 비트코인으로 어, 지금 백만 원 잃어가지고 속상했는데 그 마음이 거기서 다 채워진 것 같아요. 그 뽀글뽀글만 좀 잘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지?
아, 여튼 이런, 이런 재밌는 그런 뭐지? 게임 행사를 해가지고 깡씨는 어땠어? 이번 행사?
제가 처음 행사, 이런 행사 간 게 아마 지스타가 제일 처음이었을 거야. 지스타를 시작해서 여러 가지 행사를 되게 많이 다녔어요. 유튜브, 뭐 트위, 트위치도 파티 이번에 두 번째잖아. 나 두 번째 간 거잖아.
아, 맞아, 맞아. 맞다.
그냥 갔던 파티들 중에 너무 좋았어요.
맞아, 진짜.
솔직히 말해서 저 가기 전에 조금 가기 싫었어요.
왜?
메이플 하고 싶었거든.
메이플 해야 할 시간을 지금 할애한다는 느낌으로 갔거든? 근데 메이플 안 하길 잘했지.
그치? 십억 메소 땄지?
십억 메소 땄지. 먹고, 먹지, 땄지. 다 했지.
다 했지. 그리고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막 그 카지노 할 때 같이 할 수 있었던 거?
음,
그래가지고 처음 보는 스트리머 분들이 제 손 안에 그 돈을 맡기신 거예요.
음, 맞아.
그래가지고 막 떨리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열 개를 걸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세 장을 걸어요. 그러면 제가 따면 그분도 따는 거예요. 근데 뽑기는 제가 뽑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뽑았더니 그분께서 딴 거야. 그랬더니 어, 양띵님 감사합니다. 막 이래, 신의 소리라고 막 해주시고 진짜 제가 세 배 따주고 막 그랬는데 그분이 너무 뿌듯했던 게 갑자기 저 멀리서 마우스패드 가져오시더니 양띵님 덕분에 땄습니다!
신의 손이라고. 아니, 다른 사람들 세 배씩 먹여주고 그랬어.
막 이랬는데 엄청 뿌듯했어요.
<laughs>
아, 그분이 명훈님이세요?
그, 아,
아, 두 번째에 다 털렸다고요? 아, 그래요? 아, 좀 몇 분 있었는데 어, 한 여섯 분 거 제 손 안에 제가 저한테 맡겨주셨는데 제가 두 분은 따게 해드렸고 네 분은 <laughs> 못 따게.
그치. 털린 사람도 있고. 왜냐면, 한 번에 그 카지노 그 게임이 한 번에 네 명만 플레이어가 네 명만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딜러 한 명이랑 플레이어 네 명. 근데 네 명이 다 차서 더 하고 싶으신데 못 하시는 거야. 그래서 본인 돈만 지영이한테 대신 걸어달라. 양띵님 가는 데랑 똑같이 가겠다. 해서 딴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고.
네. 그, 그분들을 찾습니다.
<laughs>
<laughs> 제 잃어버린 네 분과, 아, 아니 너무 아쉬웠던 게 소리가 커가지고 닉네임이 안 들렸었어요.
맞아.
그 닉네임이 안 들리고 사람은 솔직히 초반엔 많았었는데 한 시 정도 되니까 널널하고, 그리고 작년 트파 맨 처음 했던 거 저는 못 갔고 멤버들은 갔었는데 그때는 막판에 술이 없었대요.
한 시부터 어, 널널해졌어. 음,
술이 없어가지고 어, 좀 속상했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술도 되게 많고 풍족하고 먹을 것도 솔직히 어, 밥을 못 먹고 가서 원래는 중간에 나가서 순댓국 하나 먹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계속 그냥 끝날 때까지 새벽 세 시까지? 세 시까지 계속 음식 리필돼가지고 어, 풀로 리필돼가지고 어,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고 너무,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식 풀로 리필되고. 제가 그냥 왜 왜 좋았냐 생각했냐면 뭔가 즐길 거리들이 많았어요.
아, 손절.
그냥 우선 선물을 받잖아.
맞아. 목표가 있어서 목표성이 있, 있는.
어, 뭔, 어, 뭔가 선물을 그냥 막 주는 게 아니고 게임을 통해서 내가 벌어들여서 그걸로 하면 성취감도 얻고 기분도 좋고 놀러 갔는데 뭔가 선물 받고 내가 딴 거 막 그래서 뭔가 컨텐츠들이 많았어. 많았지 않거든? 되게 단, 단순하거든?
맞아, 맞아.
근데 되게 재밌게 즐겼어.
근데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여튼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는 꼭 방송 키고 이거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 꼭 드려야겠다 요런 생각을 해가지고 아, 술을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못 먹었던 게 좀 아쉽고 다음에는 약간 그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드카 파티도 좋은데 소주 파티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약간 테이블 쫙 나가지고 삼겹살집에서 이렇게 소주 먹으면서 김치찌개 먹으면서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어?
음,
해도 재밌지 않을까. 하여튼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거, 이거 자랑하려고 킨 거예요.
맞아요.
예, 왠지 알아요? 저희 이거 하, 말고 한 거 없어요.
<laughs> 진짜 오늘 가서 한 거 카지노, 다트, 카지노, 다트, 음식, 술, 인사.
아니 많이 한 거지. 아, 유명한 분들 많이 뵈서 좋았어요.
어, 맞아, 맞아.
막 유명하신 분들 많이 보고 예쁜 분들도 진짜 많았고 잘생기신 분들도 되게 많았고 실물이 다 되게 예쁘시더라고요.
음, 음,
다 예쁘고 잘생기시고. 예, 저희는 돈 벌고 왔으니까 기분 좋고.
음.
예, 트파 후기는 다 했어요. 다.
끝났어요.
예.
없어요.
<laughs> 게임만 하다 왔어요. <laughs> 게임만 하다 왔어요.
모든 걸 다 말씀드렸어요. 야, 다.
누나, 제가 누나 아까 방종 키고 통화 나갔잖아요.
아싸.
어.
그때 처음 말한 게, 야, 누나 가셔서 하는 말인데, 양띵 누나가 제일 심각했어.
맞아요. 그 말 바로 했어요, 오빠가.
그리, 그리고 저 강석 오빠한테 아까 사과 카톡 보냈거든요. 근데 강석 오빠 카톡이 <laughs> 다주야, 너는 양반이었어. 내가